자, 우리 폴라리스에이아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폴라리스에이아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지금 이 종목 지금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급반등의 흐름으로 가고 있고, 자, 앞에 있는 단기 고점, 단기 고점을 자, 어제, 어제 거래일에 강력하게 위로 치고 올리면서 여기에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자, 이 매물대를 완벽하게 지금 소화를 해주는 흐름으로 지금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여력, 그 힘을 만들어 놨다. 일단 현재까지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에이아이 관련된 이 테마들이 수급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이 로봇 테마, 자, 요것들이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부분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어떤 뉴스가 떴는지 그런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고, 그러면은 이 종목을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 주가 전망 아니면은 어떤 패턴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텐데, 딱 여러분들에게 핵심만 간단하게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고 앞으로 주도주로서, 주도 섹터로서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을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딱 집중을 해가지고 끝까지 영상을 들어주시길 바라겠고, 자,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어떠한 종목들을 매매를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계좌를 불려 나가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도 같이 설명을 드릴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 기사는 굉장히 많이 떴는데 제가 딱, 자, 이제 딱 하나만 보면 됩니다. 자, 하나만 이렇게 딱 보면 되는데, 자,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 자, 이재용, 이재용, 올트먼, 손정의 회장, 자, 에이아이 삼각 동맹을 맺었다. 자, 이렇게 뉴스 기사가 떴습니다. 자, 이제 어제죠, 어제. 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이 챗지피티, 자, 챗지피티, 자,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올트먼이 이제 방한을 했습니다. 자, 방한을 해가지고, 자, 지금 우리 연휴 기간에, 설 연휴 기간에 전 세계를 강타한 게 뭐예요? 자, 딥시크. 자, 딥시크 에이아이가 자, 저비용 고효율을 낼 수 있다라는 이런 어떤 가능성을 좀 보여주면서, 자, 전 세계가 이제는 확실하게 경쟁 체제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 미국, 자, 엔비디아라든지 어떤 오픈 에이아이도 이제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자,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국은 어떤 에이아이 기술이라든지 어떤 로봇 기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방송에 내보내면서 우리의 기술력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라는 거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미일, 자, 한미일 간의 이 에이아이 동맹이 지금 그만큼 관심을 받고 있고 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무조건 우리가 에이아이 시장의 패권 일 위를 고수하겠다, 무조건 가져가겠다라고 하면서 이 프로젝트, 자, 스타게이트 사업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공을 들이고 있는데, 자, 그만큼 우리 한국에서도 이 에이아이 시장에 대한 이 협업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것이고 관련된 종목들이 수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혜를 받게 되는 이 종목들, 자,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 관련주들, 자, 관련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자, 우리가 이거를 다 매매할 것도 아니고 절대 할 수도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반드시 종목을 잘 선별을 해가지고 선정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딱딱 선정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이 좀 좋다 싶으면은 종가 매매까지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과거에 자, 이렇게 제가 누구에게나 오픈되어 있는 이 무료 정보방 여기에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십이월 이일에 종가 베팅으로 드렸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영상까지 다 찍어가지고 제가 항상 다 올려가지고 다 검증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조작이 아니고 진짜 그 날짜에 추천을 드린 게 맞는지, 그리고 진짜로 성과가 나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 다 영상 안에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지난달 말, 자, 일월 삼십일일에, 일월 삼십일일에 또 한 번 종가 베팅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폴라리스 에이아이 해가지고, 자, 추천 근거 명확하게 제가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짜 찍히는 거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이 아니라는 거, 포토샵 조작이 아니라는 거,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진짜 채팅이라는 거 딱 보여드리고 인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저와의 이 신뢰 관계를 얻기 위해서 저런 것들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방, 정보방, 무료방, 저거는 그냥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따가 들어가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세 인물들, 자, 네임 밸류, 얼굴만 봐도 이 사업에 어마어마한 자금력, 어마어마한 이 자금력이 투입이 될 것이다라는 게 눈에 딱 보이지 않습니까? 자, 어마어마한 자금력인데, 자, 무려 약 칠백이십조, 칠백이십조 규모의 스타게이트 관련 협력 방안을 지금 논의를 했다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협력에도 이제 속도를 낼 것이고, 고대역폭 메모리를 이제 대량 주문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마어마한 막대한 자금이 투자가 되는 이런 산업군, 자, 이런 산업군에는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관련 테마들, 그리고 차트상으로, 차트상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런 종목들, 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계속해서 위로 끌어올릴 수 있게 매집이 잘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시키는 이런 힘이 계속해서 관성으로 올라가는 추세 우상향의 이런 종목들, 이런 것들을 잘 선별을 해가지고 그때그때 타이밍에 맞게 이 타점을 잡아가지고 우리가 계속 수익 극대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종가 베팅 구간, 자 여기, 자 여기랑 자 여기죠. 자 여기, 여기 각각 두 군데에서 종가 베팅을 드렸었던 거고, 단기간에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차익 실현의 기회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종가 베팅뿐만이 아니고 매일매일 제가 이제 시초가 매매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시초가 매매가 왜 좋냐면은, 자, 장이 좋든지 장이 안 좋든지, 자, 매일매일 이 수급이 몰리는 곳, 자, 몰리는 이 테마, 그 다음에 이 주도주, 이런 것들은 매일매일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매일 나오기 때문에 그 돈만, 자, 이 수급만 따라가면은, 이것만 포착할 수 있으면은 매일 우리가 종목을 뽑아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딱 두 개에서 세 종목 제가 압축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것처럼 편안하고 쉬운 매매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욕심만 버리면, 자, 욕심만 딱 버리고 매일매일 조금씩 누적 수익을 쌓아나가면은 여러분들의 계좌가 계속해서 이렇게 불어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이월 오일이잖아요. 이월 오일 오늘도 시초가 매매 종목 추천이 나갔겠죠. 자, 어떤 종목들을 드렸을까요? 자, 오늘 이월 오일이죠. 이월 오일 이렇게 이월 오일 시초가 매매 오늘도 여지없이 세 종목 딱 압축해가지고 지금 골라놨습니다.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 자, 글씨가 흐리고 작아가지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세 종목 찍어놨고, 자, 첫 번째 종목 에스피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솔트룩스, 세 번째 삼현, 이렇게 세 종목 제가 딱 찍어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날짜 찍히는 거 정확히 확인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이렇게 확인시켜 드립니다. 드래그 다 해가지고 저는 확인시켜 드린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세 종목 항상 저는 이제 영상 후반부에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항상 라이브로 그대로 찍어가지고 시간 보여드리면서 검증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지금 저가권에서, 자, 저가권에서 여기까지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거를 공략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좀 걱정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이게 과연 지금 많이 올라온 상황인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제가 차트를 항상 크게 봐라. 자, 크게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야 자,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와 이 상황, 그 다음에 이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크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렇게 넓게 이렇게 펼쳐서 보면은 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이런 상황이고, 자, 여기가 바닥이죠. 이제 바닥에서 굉장히 좋은 호재로 이천이십사 년에 에이아이 섹터로 많이 올라왔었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조정받고 여기 검은색 선 이백사십일 선 가장 중요한 장기 이평선입니다. 큰 추세를 볼 때 보는 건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쌍바닥 구간, 쌍바닥 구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 앞에 있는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 여기에서 돌파를 하기 시작하고 눌림이 나왔는데 육십일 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변곡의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 자, 이 부분에 봤을 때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역 헤드앤숄더, 자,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 자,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할 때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이런 패턴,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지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향후에 이 앞에 있는 큰 이 신고가, 그래서 향후에 이 맨 위에 있는 이 고가, 최고점 여기를 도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도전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여기를 돌파를 하는 순간 신고가 패턴으로 굉장히 다시 한번 이 대시세, 대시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료가 뒷받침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고, 재료는 너무나도 빵빵하다. 그 다음에 이 자금력, 이 투자 자금, 그 다음에 정말 막대한 이 산업 시장, 이런 것들까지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이게 흔들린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이거를 적절한 타이밍에 타점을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다 수익으로 전환을 시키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비중 조절, 자, 비중 조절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으로 명확하게 기준을 잡을 것인가, 이 두 개만 수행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시가총액 이천삼백억대예요. 이천삼백억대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가볍다. 너무나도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하다라는 거예요. 자, 급등도 잘 나오지만은 급락도 얼마든지 쉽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적절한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런 종목들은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 제가 주구장창 강조를 드리고 있고, 자, 내가 좀 멘탈이 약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좀 욕심을 부리는 경향이 있다. 고점 추격 매수를 하거나 비중을 막 때려 붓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세력들이 좀 이렇게 막 흔들면은 내가 쉽게 막 털리고 손절해버리고 이런 경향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항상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종목 말씀드린 대로 자, 최근에 굉장히 막대한 거래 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크게만 봐도 하락을 했다가 여기에서 딱 바닥 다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중장기적으로도 그렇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떤 스윙 관점이라든지 이런 단기 관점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기회들을 잡아보실 분들은 웬만하면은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개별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셔가지고 자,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시는 것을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상세하게 제가 제공해드리는 타점들 좀 전에 보신 대로 상세한 타점을 제공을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제 의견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섹터 같은 경우에는 항간에 많은 찌라시들이, 그 다음에 이 기업에 대해서 찌라시들이 많이 흘러다니고 있는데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찌라시들은 이제 제 선에서 이제 커트를 할 것이고, 좀 의미 있는 향후에 매매를 함에 있어서 좀 참고를 해볼 만하다 싶은 그런 정보들은 제가 발빠르게 먼저 제공을 해드리니까 여기 입장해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근데 나 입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이런 거 좀 번거롭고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자, 문자로 자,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선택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자, 최소한의 신청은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자, 폴라라고 자, 두 글자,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아, 이 종목에 대한 여러분들이 주주시구나 아니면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입장을 시켜드리든지 아니면 이제 문자로 공유를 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것은 당연히 무료로, 자, 무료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단 일 원, 자, 단 일 원의 대가도 여러분들에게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고, 자, 여기에 신청해야 되는 개별 정보방 말고 아까 잠깐 보여드린 모두에게 오픈되어 있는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자, 종가 베팅에 대한 인증, 그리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성과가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거 다 낱낱이 상세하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주식 매매함에 있어서 필수적인 정보들, 자, 필수적인 이런 정보들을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종목 있으시면은 차트 분석 의뢰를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컨텐츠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업로드를 해드리니까 이것도 많이 많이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항상 제가 영상 마지막에 뭘 한다 그랬죠? 자, 시초가 매매. 자, 오늘의 시초가 매매, 아까 드렸던 그 세 종목 오늘의 결과가 어땠는지, 자, 오늘의 성과 한번 확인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강요도 없고, 자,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자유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나도 한번 매일매일 누적 수익을, 자, 욕심 없이, 자, 욕심 없이 빠르게 수익 내고 퇴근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공부 차원에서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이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똑같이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한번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부터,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오늘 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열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고, 자, 분봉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지금 이렇게 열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죠. 이월 오일. 자, 첫 번째 에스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 영 점 칠구 시작해가지고 십이 점 사사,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내줬습니다. 첫 번째 종목. 자, 두 번째 종목 사면 보겠습니다. 사면 이렇게 보시면은, 자, 시가 이 점 사칠 퍼센트 갭 띄우고 고가 십칠 퍼센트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현재 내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솔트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 이 점 삼 퍼센트 갭 띄우고 십팔 점 구 퍼센트까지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내주었습니다. 자, 오늘도 딱 세 종목 깔끔하게, 자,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강조 드리는 거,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딱딱딱 분할 매도로 대응해가지고 수익 챙기시고 오전에 빨리 퇴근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본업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욕심 부리지 않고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뽑아드리는 종목들 누적 수익으로 계속 가져가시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순식간에 어느 순간 굉장히 많이 불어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장이 좋든 안 좋든 어차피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은 매일매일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딱 두세 종목 압축시켜가지고 드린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신뢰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 이쯤 되면은 이제 좀 내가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 아니면 나도 좀 공부 차원에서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전 매일매일, 자, 시장이 별로 안 좋다, 애매모호하다 하면은 이제 시초가 매매 중심으로 합니다. 자, 장 전에 딱 드리고, 자, 절대 어려운 무슨 이상한 스캘핑 매매 딱 종목 준 다음에 내가 살려고 하니까 이미 떨어지고 있는 그런 이상한 매매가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매일매일 누적 수익이 가능한 이 시초가 매매를 매일 제시해 드리고 있고, 아까 보셨다시피 자, 추천 날짜, 그 다음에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증명을 해드리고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근거, 이거는 종가 베팅 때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 원의 대가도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나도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강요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모든 것은 다 자유다. 여러분들 자유로 선택하시는 거니까 종목 받아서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자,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모든 영상에, 모든 영상에 후반부에 이런 식으로 시초가 매매 검증해드리고 인증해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제 영상 끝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마지막으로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딱 눌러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